안녕하십니까, 죠앤맥의 조입니다. 오늘 평일 하는 조홀로 방송, 예. 간단히 게임 한 판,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제목은 인섹트 X라는 벌레 나오는 슈팅 게임이고요. 이거 오락실에 잘 있지도 않고 있어도 인기도 없고, 예, 그래도 일단 시작은 고전 게임으로, 예, 합니다. 일단은, 예, 버튼은 두 개 쓰는데 크게 차이는 없어요. 폭탄도 없고 죽으면 뒤에서 다시 하기 때문에 세이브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? 예, 한 번 죽으면 클리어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소재이니만큼 주인공 캐릭터가 무슨 벌레 날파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여튼 적들도 죄다 곤충만 나오고요. 끝판이 5판으로 짧습니다. 짧아요. 잠깐, 예, 게임 한 판 하고, 예, 손풀기 게임 느낌. 권비모님 채팅창 잘 보이는데요. 예, 잘 보입니다. 이제 웬만한 고전 게임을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이런 잘 알지 못한 것도 어디서 꺼내서, 예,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한 12시, 늦으면 1시까지라도, 예, 방송하고요. 게임 안 되면 술이나 한잔 마시거나. 이거 술 마시면 근데 갓 오브 워 맨날 망해가지고, 씨, 안 되는데. 예, 벌써 첫판 보스 나왔죠? 오. 난이도는 쉬운 편인데요. 만약에 이제 한 대 죽기 시작하면, 예, 무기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힘듭니다. <laughs> 예. 이제 벌써 두 판. 이제, 예. 사운드 좀 올릴까? 배경이 안 들리죠? 예, 배경음이 안 들린 것 같아. 그럼 잠시, 예, 사운드 좀 올리고요. 어휴. 이제 아이고, 와. 죽지만 않으면 거의 마지막까지 무난하게 할 듯?
예, 오늘 단골 손님분들 아직 퇴근 안 하셨나봐요. 게임하다 보면, 예, 또 구독자분들 더 들어오시겠죠. 그래서 오늘 게임은 글쎄, 아직 한 번도 안 한, 예, 고전 게임 몇 가지 있긴 한데 그것을 하느냐 아니면 이제 좀 인기 있는 게임을 하느냐, 예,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헐? 아, 뒤에서 나온 거 알고 있었는데, 씨. 어차피 이런 게임 거의 부록이나 공지행, 예, 될 것 같습니다. 뿅, 뿅. 간만에 선질 먹다 같은 거 해야 좀 신규, 예, 유저분들 좀 좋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. 어이구, 씨. 뒤에서 튀어나와, 씨. 보너스 주는데, 딱히 보너스가 아직은 초반이라서 이렇게 죽어도 금방 복구가 되지만, 이제 후반 가면 이제 죽기 시작하면 이제 끝이죠. 예, 두 번째 보스는 메뚜기겠죠. 메뚜기. 풀숲에 사는. 어이구. 메뚜기가 보스고, 공격도 꽤나 단조롭습니다. 예, 저기 끝까지 있으면, 예, 죽겠죠. 이제 열받았지만 이제 너도 이제 곧 죽을 시간이 다 되었구나. 뻥. 그래서 이제 3스테이지. 요런 city area 도시. 이거 딱히, 예, 드립도 별로 넣을 것도 없고, 하니 다음 게임은 좀 유명한 걸 해야겠어. 예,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예, 파란 게 이제 지상이고 갈색은 뭐냐, 돼지 종류인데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죽으면 안 돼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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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얘 나오면, 예, 갈색으로 한번. 역시 폭탄, 예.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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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아직 연락 안 해봤습니다. 예, 그 후로. 예. 요번 일요일날 그때 보고, 예. 좀 나아졌겠죠? 이런 지형에서는, 예. 이런 무기가 좀 더 졸려나? 오이씨. 갈색 먹으려 했는데 파란 거 먹어야겠네. 일단 그 보조무기는 4번 먹으면 풀업이고요. 총알도 이제 조금 더. 오이씨. 오이. 하수구에 들어가 있어. 아, 두 중화대선. 그 게임도 하는 날 오겠죠? <laughs> 여기는 뭐지? 배선 아닌가? 예. 하수를 지나서. 예, 세 번째 보스는 나방 되겠습니다. 나방. 나방. 우씨. 우씨, 우씨. 사양이 느려서 느려진 게 아니고, 예, 에뮬레이터 문제 같군요. 또 주말 정도에 볼 텐데요. 잘 살아 있겠죠. 예, 벌써 4판 왔습니다. 이제 다음 판이 그 판이고. 뿅, 뿅. 우. 이번에는 한번, 예, 땅으로. 예. 이런 무기군요. 예. 지상보다는 아무튼 이제 죽으면 상당히 난감하다. 죽으면 상당히 난감하고, 이미 시작했으니 끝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별 재미는 없어 보이지만, 예. 이왕 한 거. 예.
뭐 옛날 게임이니까 예, 좀 약간 예, 퀄리티가 떨어지더라도 어쩔 수 없죠. 오, 보너스 자주 주네. 오, 굿. 이제 이런 데서 이제 한번 죽기 시작하면 난리 난리 납니다. 난리 나. 예, 동굴에 들어왔네요. 예, 넘어져가지고 뭐 피멍들 정도로 예, 다리를 다쳤는데, 예, 뭐 곧 또 주말 다가오고 하니 한번 연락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네 번째 보스. 딱 봐도 거미. 거미. 용. 예, 가운데 공격만 잘 피하면 껌이네요. 껌. 여기 요즘 했던 슈팅에 비하면 완전 쉽죠. 예. 예, 안 죽어. 근데 주 무기가 이제 파이치가 돼가지고 관통을 해서 그런지 파워가 어째 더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, 어휴, 느낌이 듭니다. 예. 아따, 되게 안 죽네. 예, 빨개졌습니다. 빨갛게. 예, 그렇죠 뭐. <laughs> 드디어 벌써 마지막 판. 예. 끝판이다. 어우, 마이스도 많고. M, 뭐지? 무슨 지역이지? 오, 파이치가 더 커졌어. 저 목장갑인가? 목장갑? 어디 목장갑? 예. 아, 이제, 그리고 이거. 우, 우, 우. 우, 우. 조금 돼서. 예. 우와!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와, 진짜 반갑습니다. 뭐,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. 예.
근데 한 대 죽고 나니까 좀 총알 덜 쏘는 것 같긴 한데. 번개? 저기 다 죽는 거던가? 예. 뭐 아무도 없어. 뿅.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오, 보스 나오려나? 스피드보다는 파워를 달라, 파워. 아이씨, 무기 줘야지. 어우씨, 밀려, 밀려. 우씨. 우. 우, 우, 우. 아이고, 잘못 먹었다. 지금, 예, 채팅창 볼 겨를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야, 뭉쳐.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. 아! 아! 꿀벌 마야위 모음인가요? 게임 제목은 인섹트 X입니다. 벌레 X. 어머, 우리가 좀 좋게 시작하네. 왜지? 일단 마을 구간 여기만 넘기면, 예, 일단 여기만 넘기면, 우, 아, 여기 거의 다 왔는데 버스까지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끝나나요? <laughs> 오메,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, 버스까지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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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좀만 버티자. 좀만 버티자. <clears throat> 네, 마지막 보스. 마지막 보스. 아니, 진짜. 아, 미치겠다. 이게 아닌데. 예, 보스에서 죽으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에요. 예. 아, 진짜.
아이, 저거, 아이템. 와. 아, 이번에 진짜 좀 집중해서 바로 한 방에 넘겨보겠습니다. 살살살살살살 피하고, 또 살살살살 피해주고, 조금씩 조금씩, 예, 피해주고, 이것만 반복하면 이제 넘긴 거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조금씩, 조금씩, 조금씩. 오, 넘기자, 넘기자, 넘기자. 와, <laughs> 뜬금없이 one coin 성공. 아, 예, 뜬금없이 one coin 성공. 그만큼 게임이 쉽다. 예. One coin 엔딩 맞습니까? 정규 작품으로, 예, 점수 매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10점 만점에 한 5점 드리겠습니다. 게임 너무 간단해서 특징도 없고. 예, 막판 보스 사마귀. 스노우 브루스 아니고 스노우 브라더스 아닌가요? 아, 1은 안 했구나. 2 했지. 스트리트 파이터 달심은 <laughs> 다음 기회에. 다음 기회에. 예. 스노우 브라더스 1도 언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쪽, 예, 엔딩.